우리 삶에서 빛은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존재다. 빛은 어둠을 밝히기도 하지만 때로는 눈을 감아도 피할 수 없다. 우리는 이러한 속성을 가진 빛을 통해 삶의 어떤 의미를 찾아낼 수 있을까? 이혜미 시인의 새로운 시집 빛의 자격을 얻어가 문학과 지성사를 통해 발간되었다. 지난 시집 뜻밖의 바닐라 이후 5년 만에 발표하는 네 번째 시집이다. 시집엔 4개의 챕터가 존재하며 소유정 평론가의 해설이 담겨 있다. 이혜미 시인은 원래 시집의 제목을 빛멍으로 정하려고 했다는 비하인드 스토리를 인터뷰 중에 권했다. 빛을 바라볼 때 눈이 타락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이를 빛멍이라는 두 글자를 통해 간략하게 전달하려 했으나 꿈에 백종원이 나타나 반대했다는 것이다. 생각해보니 비슷한 뜻의 불멍이라는 단어가 이미 존재하여 폐기한 후 제목을 다시 정했다고 했다. 제목에서 뜻하는 빛의 자격은 무엇일까? 이혜미 시인은 이를 빛남을 바라볼 준비가 된 상태라고 설명했다. 빛의 반짝임을 포착하려면 반사가 필요하다. 이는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라며 빛을 통해 나타내려 했던 의미를 밝혔다. 누군가가 빛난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건 바라보는 위치에 있기 때문이다. 스스로 그 자리를 지킬 때 대상의 아름다움과 빛남을 볼 자격이 생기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사랑하는 헛것들. 빛의 자격을 얻어 잠시의 굴절을 겪을 때 반짝인다는 말은 그저 각도와 연관된 믿음에 불과해집니다. 우리는 같은 비밀을 향해 취한 눈을 부비며 나아갈 수 있을 테지요. 이혜미의 시, 홀로그래피, 일부.
이혜미 시인은 이어 상처를 입히는 빛의 속성에 대해서도 이야기했다. 강한 빛을 보면 눈이 아프듯 너무 빛나는 사람을 볼 때 역시 자격지심이 느껴진다는 것이다. 이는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겪는 경험이라고 했다.
돌이켜보아도 무례한 빛이었다. 최선을 다해 빛에 얻어맞고 비틀거리며 돌아오는 길이었다. 지나치게 아름다운 일들을 공들여 겪으니 홀로 돋은 혹점의 시간이 길구나. 환한 것에도 상처 입는다. 빛날수록 깊숙이 찔릴 수 있다. 작은 반짝임에도 멍들어 무수한 윤곽과 반점을 얻을 때 무심코 들이닥친 휘황한 자리였다. 눈을 감아도 푸르게 떠오르는 잔영 속이었다. 이혜미의 시, 빛멍, 일부.
우리는 깨져버린 것들이 더 영롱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깨진 조각 하나를 집어들어 빛과 조우할 때 찰나의 마주침으로 반짝거리는 무언가를 볼 수 있다는 것 또한 안다. 눈이 부실 만큼 반짝이는 말들을 시인은 더 이상 삼키거나 감추지 않고 내보이고 있다. 백지 위의 홀로그래피로 이혜미의 시는 이토록 빛난다.
며 소유정 평론가는 시에 대한 찬사를 해설을 통해 밝혔다. 이혜미 시인은 코로나가 시집에 영향을 주었냐는 질문의 집필은 팬데믹 이전에 이뤄졌지만 만남이 귀해졌단 대답을 했다. 시집을 발간한 후 행사나 다수가 참여하는 낭독회 대신 소수와 만남이 진행됐는데 이때 나눈 깊은 얘기의 가치를 두게 되었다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이혜미 시인은 시의 힙함에 대해 이야기했다. 스스로의 언어로 세계를 펼칠 수 있다는 점이 힙하다는 것이다. 시집을 출간한다는 일은 어쨌든 자신의 언어를 보여준다는 점에서 용기가 필요한 일이라며 다정한 마음으로 귀 기울여줄 것을 독자들에게 부탁했다.
이혜미 시인은 1988년 경기 안양에서 태어나 건국대학교 국어국문학과를 졸업하고 고려대학교 국어국문학과 대학원 박사과정을 수료했다. 2006년 중앙신인문학상을 수상하여 시를 발표하기 시작했다. 시집으로 보라의 바깥, 뜻밖의 바닐라가 있다.